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질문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두산 에너빌리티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내용 있죠. 항상 그냥 뻔한 얘기, 뻔한 얘기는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기사만 찾아보면 나오는 내용들, 아니면 당연한 얘기들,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를 살려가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영상을 보시면서도 핵심적인 내용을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로 이어갈 수 있을 그런 인사이트를 전달해 주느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핵심적인 내용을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로 이어갈 수 있도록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내용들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어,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일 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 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삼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본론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은 약간 조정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산업부와 환경부에서 공통적인 입장으로 탈원전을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우리가 중요한 게 거시적 환경과 미시적 환경을 봤을 때 탈원전을 안 하는 국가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피켓 들고 탈원전을 하자라고 시위를 하던 이런 이탈리아 같은 국가들도 다시 원전을 사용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원전에 대한 사이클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은 향후 이제 전력에 대한 공급망이 앞으로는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대한 수요 증가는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대표적인 발전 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전이 떠오르기 시작을 한 게 결과적으로는 에스엠알에 대한 모멘텀이 커지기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대형 원전이랑 에스엠알이랑은 조금 다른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다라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후쿠시마 원전이 이제 폭발했었던 그런 원전에 대한 인식이 있다 보니까 원전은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 터졌던 게 바로 대형 원전이 이제 폭발했었던 거고, 지진 때문에, 해일 때문에 겹쳐가지고. 그리고 한국에 있었던 것도 지금까지 있는 원전은 전부 다 대형 원전입니다. 근데 여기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안정성을 조금 더 키워나간 게, 그리고 좀 더 편리성이라든지 효율성을 높인 게 바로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있었던 대형 원전은 사실 재생에너지로 우리가 알고 있는 풍력이라든지 화력이라든지 그것보다 짓는 게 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원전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속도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속도전의 인프라를 확대를 가장 빠르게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에스엠알이고, 대형 원전은 사실 어, 재생에너지 알이백에 맞지도 않고 속도전에 유리하지도 않고 필요가 없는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에스엠알 산업이 확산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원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는데, 이번에는 에스엠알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탈원전 백지화를 하면서 중요도가 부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엠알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원전을 바라보는 게 맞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형 원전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애들은 어, 원전 해체 관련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은 기존에 있었던 대형 원전 필요 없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수명이 다 됐는데 처치가 안 되고 있는 원전이 전 세계에 백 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근데 원전 하나 해체하는 데 드는 비용이 보통 국가 예산으로 한 일 조에서 이 조 정도가 들어요. 그러면은 백 기를 넘게 해체를 해야 되는데 이 백 기를 해체를 한다라고 하면 시장 규모가 최소 백 조에서 많게는 오백 조까지 넘어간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 기가 이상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원전 해체주들도 우리가 봐야 되긴 하고요. 그리고 그냥 신규 원전을 설치한다라고 하면은 에스엠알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 이 기업들을 바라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뉴스케일 파워랑 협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뉴스케일 파워가 중요한 게 에스엠알은 아직은 상용화가 된 건 아닙니다. 이러한 기술이 있기 때문에 표준화를 해야 되고, 이 표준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상용화가 되는 건데, 이 상용화의 가장 선두에 있는 게 바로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그리고 이 뉴스케일 파워의 기자재를 공급을 하고 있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이 상용화에 대한 모멘텀을 가장 빠르게 가져갈 수가 있는 게 한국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고, 그러다 보니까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에 대한 대장주를 하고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원전에 대한 사이클이 결과적으로는 본격적으로 커지기 시작을 하는 게 상용화가 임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좀 시세가 다시 한번 분출이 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한국은 또 추가적인 이슈가 있죠. 지금 체코 원전 수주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주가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우리는 체코 원전을 수주해서 이러한 결과치를 만들어냈어, 아니면 체코도 우리 원전에 대한 기술을 인정을 했어라는 이런 레퍼런스를 가지고 추가적인 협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국가에 대한 수주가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단순히 체코 원전이 끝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수출 국가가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이번 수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박리다매로 좀 저렴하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수익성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이 있지만, 이번 결과를 잘 만든다라고 하면은 가격에 대한 딜 필요 없이 레퍼런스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협상을 하는데 굉장히 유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체코 원전 끝나고 추가적으로 원전 수출을 논의하고 있는 국가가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이쪽으로도 바카라 원전 사 기를 완공하고 나서 이 기를 추가로 건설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네덜란드도 지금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면서 한수원이랑 엠오유 체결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수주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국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덜란드랑 비슷하게 이제 사전 협의 단계로 들어가고 있는 핀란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핀란드에 대한 협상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체코 원전의 최종 승인이 되고 이거에 대한 레퍼런스를 통해서 좀 더 속도를 내면서 협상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수원이 여기에 대한 수주를 따면은 여기에 대한 기자재를 납품을 한 게 누구다? 두산 에너빌리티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방에 대한 인프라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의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두산 에너빌리티 보시게 되면은 어, 약간 조정을 받다가 일정 구간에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횡보를 하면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모아간다라고 하면은 앞으로에 대한 메가 사이클은 원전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에스엠알에 대한 모멘텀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에스엠알에 대한 좀 선도 역할을 하고 주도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뉴스케일 파워랑 협업을 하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국내에서는 계속해서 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설 쪽으로는 현대건설이 모든 수주를 대표적으로 따내고 있기 때문에 원전 건설 쪽으로는 현대건설이 대장이지만, 이제 에스엠알에 대한 모멘텀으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이라는 거는 절대적으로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이 주주분들은 바닥에 사서 바닥에 사가지고 계속해서 상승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 수익을 이끌어가고 계신 분들 계속해서 홀딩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잘못 사신 분들, 여기서 잘못 사신 분들은 좀 더 바닥에 왔을 때 육만 원대 초반 구간이라든지 육만 원대를 살짝 깼을 때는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방에 대한 지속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걱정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사실 걱정이 뭐냐, 지금 당장 빠르게 안 가는 게 걱정인 거지 이 종목이 여기서 바로 셀온이 나와가지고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을 할 만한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결국엔 얘는 시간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모멘텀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모아간 전략, 분할 매수 하세요. 분할 매수를 통해서 육만 원대 초반이는 육만 원 깨면은 매수, 그리고 여기서 더 밀린다라고 하면은 오만 원대 밑으로는 내려가기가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바닥에 횡보 구간이 나오면은 거기서 추가적으로 마지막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시간이 걸리더라도 수익을 좀 더 안정감 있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 될 수가 있다 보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응만 잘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일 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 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삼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종목인데 대응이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추가 정보 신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많이 받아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투자를 참고하시면은 전혀 어렵지 않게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도 제가 좋은 종목 많이 말씀을 드리고 대응 라인 많이 잡아드려서 밀리는 종목도 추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권으로 돌려 세워드리는 그런 종목들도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혼자서 어렵게 할 필요는 전혀 없다. 이 부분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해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원전주들 너무나 많습니다. 아까 약간 힌트를 드렸던 것처럼 건설 쪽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현대건설도 우리가 볼 필요가 있고요. 그거 외에도 우리가 아직까지도 상승에 대한 방향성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좋은 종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신규 종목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방향이 궁금하시거나 하시면은 많이 신청 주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